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파리에서 허경영의 공중부양이 제발 그만, 피해자들을 생각하라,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파리 올림픽이 한창인데요. 이렇게 파리에서 이 서핑 싱글 웨이브 경기에서 구 점 구영의 최고 점수를 기록한 이 선수가 손을 들고 공중에서 이렇게 머물러 있는 모습, 이걸 가지고 이 기사를 파리에서 허경영의 공중부양이 뭐 이러면서 또 허경영을 이 호감 있게 표현하는 그러한 기사가 나왔는데요. 이거 제발 이제 그만해야 됩니다. 전에도 한 방송에서 개그맨인지 뭔지 아는 사람이 나와가지고 허경영과 공중부양 대결을 했어요. 그때 많은 연예인들이, 개그맨들이 나와가지고 깔깔대고 하면서 이 허경영에 대한 많은 호감을 갖게 하고, 또 개그 프로에서도 허경영을 출연하게 해서 마치 허경영이 아주 우리 사회에 신선한 웃음을 주는 사람인 것처럼 그렇게 포장을 해버렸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또 뭐 유튜버들, 요즘에 유튜버들도 드러나고 있죠. 어떤 유튜버도 보면은 아주 그냥 뭐 귀여운 모습을 하고 나타나가지고 이 허경영하고 아주 무슨 뭐 허경영이 대단한 인물인 것처럼 어 이렇게 뭐 인터뷰를 한다든지, 또는 그동안 많은 유튜버들이 이 허경영, 네, 허경영을 에, 이 방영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허경영에 대한 친근한 이미지를 만들어 갔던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결국에는 오늘날의 이, 이 괴물 같은 허경영을 만들어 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허경영은 대선 후보로 세 번 나가고 나서 몸집을 키웠고, 그리고 나서는 내가 사람을 만든 신이다, 이렇게 떠들고 있는 것입니다. 그 박근혜랑 결혼하겠다 거짓말해갖고 감옥살이 한 자, 그리고 이병철 양자다, 박정희 비선이다 거짓말해갖고 징역 이 년 집행유예 삼 년을 받은 자, 그리고 또 전과가 사범인 자가 내가 하나님이다, 내가 우주만물 창조신이다, 그리고 지금 출마 금지를 십 년을 받은 자입니다. 그리고 법원에서 범행을 자백하고 혐의를 인정하고 반성문을 써내고 불로유가 만병통치약인 것처럼 떠들어댄 자가 무슨 건강 관련 자료를 제출해가지고 겨우겨우 집행유예를 받아낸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이런 자가 이제는 더 거대한 거짓말을 하면서 인류를 대상으로 거짓말을 하고 있어요. 그동안 한국 국민들 대상으로 해가지고 본인이 그 국민들이 그 일부에서는 아주 존경하는 그러한 정치인들, 또 뿐만 아니라 또 국민들이 어, 대단하다라고 하는 그런 경제 거물급 인사들, 이러한 사람들을 병풍 효과를 삼고, 그리고 본인의 후광, 후광 효과를 삼아가지고 그동안 자기를 계속 포장해왔고, 많은 언론 방송들이 이자를 띄워주고 뭐 공중부양한다, 축지법을 쓴다 하면서 재밌는 이미지를 만들어 놓은 거죠. 그 재밌는 이미지가 많은 사람들에게 관심을 끌게 했고 호감을 갖게 했고, 결국에는 이 허경영이 이제는 완전히 전 인류를 대상으로, 전 우주를 대상으로 거짓말을 하게끔 만들어 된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지금은 자기가 해와 달을 만들고 우주 만물을 만들고 천지, 예? 만물을 만들고 천지를 창조하고 우주를 창조한 신이다, 이렇게 떠들어대고 있고, 문제는 여기에 말려 들어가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 말려 들어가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고통을 받고 있는 거예요. 예, 만약에 여러분들 아버지 어머님이 허경영이 해와 달을 만들고 인간을 만들고 천지 만물을 만든 신이다, 이러면 어떻게 보이겠어요? 부모님이. 가족이 파탄나게 되는 겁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의 남편과 부인이 허경영이 사람을 만든 신이다, 이렇게 얘기한다라면은 여러분들이 그 부모나 자식을 어떻게 생각을 하겠습니까? 정말 이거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정직하게 살아가고 현실을 외면하지 말고 현실에 입각해가지고 양심적으로 살아간다는 게 중요한 것인데, 이 허경영은 지금 대국민, 뭐 예전에 지방선거 나왔을 때는 이제 지방 그 자기 선거구 사람들한테 거짓말을 했겠지만, 이제는 점점 뭐 시의원, 국회의원 하면서 대통령 후보로 나오면서 대국민 거짓말을 해야 되고, 그때 필요했던 박정희, 박근혜, 뭐 유엔 사무총장 뭐 후보였다, 뭐 부시 대통령 만찬에 한국 대표로 참여했다면서 거짓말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박정희, 이병철을 팔아먹고 거짓말을 하다가 이제는 응? 제, 재림예수다, 미륵불이다, 뭐 보혜사 성령이다, 삼위일체 하나님이다 하면서, 그러면서 또 많은 종교의 신앙의 대상이 되는 에, 그러한 어, 분들을 또 팔아먹고 있는 에, 그러한 정황이 되고 있는 것이죠. 이게 얼마나 심각한 문제일까요? 그리고 여기에서 진짜 문제는 피해자들이 발생되고 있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래서 자꾸 기자들이 이 허경영을 자꾸 이 호감 주는 이러한 기사를 쓰면 안 된다. 이제 방송, 언론 방송에서도 이 허경영의 지금 성추행 의혹으로 인해서 에, 지금 압수수색뿐만 아니라 세 번 소환이 일어난 자고 이제 곧 끝나가고 있는데, 이자에 대해서 아직도 이런 기사가 나온다는 것은 통탄할 일이 아닐 수 없다는 것입니다. 허경영은 이제 몰락과 소멸, 예, 이러한 순간이 다가왔다. 그리고 그 부역자들도 심판받을 순간이 아주 가까이 왔다. 이렇게밖에 말씀을 못 드립니다.